자, 그럼 이제 넘어갑니다. 협회 고유 업무 중에 공제사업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작년 시험에서도 공제사업을 물어봤는데 공제사업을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게 디테일하게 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해요. 자, 그러면 이 협회에 대한 협회의 공제사업은 일단은 비영리 사업이겠죠. 비영리 사업이고 회원 간의 상호 부조를 목적으로 한 사업이에요. 그리고 협회는 그러면 공제사업을 고유 업무로서 해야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요. 협회가 해야 되는 업무 없어요. 다 임의 사업이에요. 그럼 협회가 공제사업을 해야 한다 그러면 틀렸죠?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럼 협회가 공제사업을 합니다. 그럼 공제 규정이라는 걸 제정하여 승인받고요. 변경된 변경 승인도 얻어야 되는데 누구 승인사항이다? 국장 승인사항이에요. 그럼 이때 공제 규정이 뭐냐면 공제약관이에요. 그러니까 공제는 보증보험적 성격이기 때문에 공제약관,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승인을 받는데 이것은 공제사업의 범위, 공제계약의 내용, 공제금, 공제료, 회계기준 및 책임준비금의 적립 비율 등 공제사업 운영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정한다. 이때 공제료 있죠. 공제료는 여러분들이 내시는 돈이에요. 그래서 이억 가입했을 때 연간 내는 돈, 이게 공제료인데 보험료예요, 보험료. 이거는 공제사고 발생률이라든가 보증보험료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한 금액으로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억 가입했을 때 얼마 우리가 낸다고요? 이십사만 팔천 원. 이걸 냅니다. 이억 가입했을 때 연간. 그래서 이제 이게 공제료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제사고 발생률이라든가 보증보험료가 얼마다, 얼마다. 그러니까 그걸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한 금액으로 합니다. 현재 보증보험은 이억 가입하면 십팔만 원이라고 그랬죠? 십팔만 원. 이렇게 돼요. 근데 현재 우리 공제료는 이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억 가입했을 때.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책임준비금을 적립하는데 책임준비금은 뭐냐면 중개사고가 났을 때 즉시 지급할 수 있도록 보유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공제료 수입액에 이거는 공제료 수입액 중에 백분의 십 이상으로는 적립을 해줘야 돼요. 이게 아, 요거 실적을 보고 들어왔었는데 내가 실적을 안 보고 들어왔네. 일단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이 지금 현재 공시가 돼 있을 텐데, 그럼 책임준비금은 사고 났을 때 즉시 지급할수록 최소한 이 정도는 쓰지 말고 갖고 있으라는 얘기죠. 그럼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이요, 공제 수입액이 약 이백억 정도였어요. 이백억이었는데 요 중에 이십억은 쓰지 말고 갖고 있으라는 얘기죠. 이게 책임준비금이고, 이거를 만약에 다른 용도로 쓰고자 하잖아요. 책임준비금을. 그럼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 정도 이해를 꼭 해두시고, 작년에 문제 정답이 이거였죠? 공제료 수입의 백분의 이십으로만 했어요. 이게 십 퍼센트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자, 그러면 어, 이 정도 이해해 주시고 이제 내려갑니다. 회계 분리 의무가 있는데 공제사업에 대한 회계는 별도로 관리해야 돼요. 별도로. 그래서 우리가 협회가 부동산 정보제공사업 같은 거 같이 하고 있는데 공제사업 회계는 별도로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관리하게 돼 있고. 자, 나아가서 공제사업 운용 실적도 공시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 공시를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삼십일일까지 공시하게 돼 있어요. 그럼 회계연도가 종료되면 몇 개월로 알아? 삼 개월. 꼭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이건 기업들 대차대조표 공시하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공제사업에 대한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감사보고서 삼월 삼십일일까지 나간다. 삼월 삼십일일까지. 협회보 또는 일간신문을 통하여 나가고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는 게시를 해놓게 돼 있죠. 이게. 그래서 홈페이지에 게시해놔야 된다. 삼 개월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공제사업에 대한 조사검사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조사검사권은 국토부 장관에게 있겠죠. 이거는 회계감사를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 이 조사검사권은 국토부 장관에게 있지만 국토부 장관이 회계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장이에요. 그러면 이자에게 요청을 하잖아요. 그럼 이자가 조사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왜 금감원이냐면 금융감독원은 우리나라 자금이 흐르는 곳을 지금 감독하는 기관이죠. 은행, 증권사, 보험사를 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는 조사, 조사과가 있어요. 그래갖고 거기에는 공인회계사들이 많이 모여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융감독원한테 요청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자에게 요청을 하고 이자가 그럼 조사검사를 할 수 있다. 이 정도 이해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제사업 운영의 개선 명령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공제사업 운영이 적정하지 않았다. 자산 상황이 불량하여 중개사고 피해자 및 공제가입자의 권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 그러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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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항을 명할 수 있는데 작년에도 이걸 물어봤어요. 이거 생각보다 잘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개선 조치로 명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변경을 꼭 기억을 해두세요. 업무 집행 방법을 변경해라. 자산의 예탁기관을 변경해라. 장부가액을 변경해라. 그 다음에 불건전한 자산에선 적립금을 보유하고 가치가 없다고 인정되는 자산에선 손실 처리하라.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느껴, 읽어보면 느낌이 딱 오는데 변경, 변경, 변경을 기억해 두세요. 업무 집행 방법을 변경해라. 이런 조치 명할 수 있어요. 개선 조치를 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일단은 변경, 변경. 그래서 변경이란 말이 살짝 진하게 써 있죠. 그래서 그걸 기억하라는 뜻이에요. 자, 누가 그럼 개선 조치를 명할 수 있다? 국장이죠. 뭐 당연히 국장이고. 자, 이제 넘어갑니다. 재무건전성도 유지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재무건전성 기준을 유지하는데 법인이거든요. 협회는 파산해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산자본 유동성에 대한 재무건전성 기준을 지키는데 그 재무건전성 기준에서는 일단은 그거 지급 기억입니다. 기억.
지급 여력 비율은 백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책임준비금은 최소한으로 갖고 있으란 돈이고, 지급 여력 비율이라는 게 그냥 쉽게 이거 사고 났을 때 지급할 수 있도록 지급 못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급 여력 비율은 백 퍼센트 이상을 유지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그 구상채권 등 보유자산의 건전성을 정기적으로 분류하고 대손 충당금도 정립하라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만 일단 감만 잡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갑니다. 임원에 대한 징계 해임 요구나 시정명령을 국토부 장관이 내릴 수가 있는데, 임원이 공제규정을 위반해 공제사업을 운영한다든가 또는 개선명령을 이행하지 않았다든가 재무건전성 기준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임원은 저 임원 잘라라. 징계 해임을 요구할 수 있고요. 나아가서 시정명령을 내릴 수도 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누가 내릴 수 있다? 당연히 국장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그냥 감만 잡아두시고 숫자들을 기억해 두세요. 운용 실적 공시 몇 개월 내 하라고요? 삼 개월 내 하라고 그랬죠. 책임 준비금의 적립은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백분의 십 이상으로 적립하는 공제료 수입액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해 준다. 그러니까 그렇게 숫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로 내려가는데 이 운영위원회는 공제사업에 대해서 심의하고 감독하는 기관이에요. 그래갖고 협회에다가 운영위원회를 둔다 둘 수 있다. 둔다예요. 이건 필수기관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설치가 돼 있어요. 이때 운영위원회 구성인데 구성은 당연히 위원장과 부위원장이 있겠죠. 그다음에 위원들로 구성되는데 위원장, 부위원장 각 한 명을 두되 위원 중에서 호선합니다. 호선. 호선은 이거 반장선거라고 그랬죠? 위원들 앉아갖고 야 위원, 위원장 누가 할래? 손들어. 그래갖고 찬성 여부를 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호선이다. 그래서 위원장이 그럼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면 부위원장이 있으니 부위원장이 직무를 대행하겠네요. 이게 되고 위원회 수는 성별을 고려하되 열아홉 명 이상으로 구성한다. 열아홉 명. 그래가지고요, 요거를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하고 많이 비교를 하거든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위원장은 국토부 제일 차관이 당연직으로 하죠. 그리고 위원회 수는 거기는 열여덟로 기억했어요. 이게 열아홉이니까. 그래서 일곱 명, 열한 명. 거기는 일곱 명 이상 열한 명 이내로 구성하고 여기는 열아홉 명 이내로 구성합니다. 이때요, 특이한 게 뭐냐면 위원이 누가 갈 수 있느냐. 협회 회장은 당연히 위원으로 갑니다. 다음에 임원 중에서 일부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협회 이사회가 있는데 이사회에서 임원 중에 선임하는 위원, 이들이 이제 위원으로 가요. 또 열아홉 명 중에. 근데 이들 협회장하고 임원 중에서 선임되는 위원은 전체 위원 수의 삼분의 일 미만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삼분의 일 미만.
그래가지고 누가 거기 위원이 될 수 있느냐. 거기 잠깐 보시면 박스 처리돼 있어요. 거기 국토부 장관이 지명한 소속 공무원 한 명이 들어가죠. 그다음에 협회 회장 들어간다고 돼 있죠. 나. 그다음에 다는 협회 이사회 추천 협회 임원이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다음에 대학의 부교수 이상의 직이 있는다든가 책임연구원 이상의 직이 있는 자, 변호사, 공인회계사, 공인중개사, 금융감독원 또는 금융기관에서 임원 이상 또는 공제조합 업무에 오 년 이상 종사한 자, 한국소비자원의 임원 중에서 협회 회장이 추천하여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위촉하는 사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럼 결국은 위원회 위촉을 누가 하는 거예요, 지금? 추천을 누가 한다고 그랬어요? 회장이. 그럼 회장이 추천 안 하면 국토부 장관이 승인하든 말든 이건 관계없죠. 그러니까 결국은 회장이 위원을 위촉하는 거지. 맞죠? 그러니까 결국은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거다. 일단은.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이제 이해를 해두고요. 문제풀이 과정에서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는 이제 나중에 말씀 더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임기를 따져보는데, 요거 임기, 위원들의 임기는 몇 년으로 간다? 이 년. 일 회 하나 연임할 수 있다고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 선임된 위원이에요. 보궐위원. 보궐위원은 전임자 잔여기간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정도만 이해해 주시고, 운영은 당연히 위원회니까 재적위원 과반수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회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그 점을 이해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원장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 그럼 부위원장이 직무를 대행한다고 말씀드렸고, 운영에 필요한 사항이에요. 이건 누가 정한다? 위원장이 정하게 돼 있어요. 운영에 필요한 사항. 그래서 이 정도만 어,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요게 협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